자, 이제 지수부등식을 풀어보십시오 라고 해놓고 이제 밑에 지수가 있는 경우 지수래요. 이것도 못하네요. 미지수가 있는 경우라고 표현을 바꿔서 봅니다. 한글로 치다 보니까 오타들이 있어요. 자, 밑이 0보다는 크다고 그랬는데 밑은 어찌 한다고 그랬어? 뭐를 기준이야? 1이 기준이라고 그랬어. 1이 기준. 그래서 밑, 즉 x가 1보다 큰지 밑이 0에서 1 사이인지를 나눠보시고, x가 1보다 크니까 같이 움직여, 반대로 움직여? 같이 움직여. 그럼 3x-2가 x 플러스 4보다 크더라. 그럼 2x는 6보다 크더라. 따라서 x는 3보다 큰데 공통범위를 해봤더니 3보다 크더라 라고 얘기가 됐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또는 이제 이 경우니까, 이 경우는 3x-2가 x 플러스 4보다 어쩌다 작더라 됐고, 2x는 6보다 작더라. 따라서 x는 3보다 작던데 공통범위를 구해주니 요렇게 됐네. x 밑이니까. 그래서 답을 써줍니다. 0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또는 3보다 큽니다 라고 얘기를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